첫 번째는 자갈치시장 선지국밥 포장마차 골목에 위치한 영덕집입니다. 이곳을 방문했을 때 선지국밥의 맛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사장님의 따뜻한 인심이 가장 인상적이었던 해장국집이었습니다. 방문 당시엔 4,000원이었으나 최근 리뷰를 보니 5,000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바로 앞에 커다란 냄비에 선지국과 돼지 껍데기가 김을 폴폴 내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기, 비계, 선지 그리고 각종 채소를 가득가득 넣고 계속해서 끓이니 국물 맛이 좋았습니다. 투박하게 담아주는 맛에 진한 육향과 풍미가 아주 좋았고 채소의 개운함과 시원함으로 해장으로 더없이 좋았습니다. 거기에 양도 기본적으로 상당히 넉넉한데 계속해서 챙겨주시는 사장님의 마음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념 돼지 껍데기도 서비스로 주셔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지인들이 완도 가서 배를 타고 제주도를 간다고 하니 따로 선지국밥을 포장해 주시겠다는 말씀이 선지국밥보다 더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광복동에 위치한 금포나루 돌게탕입니다. 이곳은 제 영상에 댓글로 추천을 해주셔서 방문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추천은 언제나 두 팔 벌려 환영입니다. 훈제오리, 꼬치전, 소라, 명란젓, 콘버터, 메추리알 장조림, 새우, 땅콩, 옥수수, 고구마튀김, 번데기, 모듬채소, 블루베리 등이 기본 안주로 거침없이 나와서 기다림 없이 바로 소주를 넣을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 주문한 안주는 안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돌게탕이 나왔는데 국물이 아주 깊고 진하고 묵직합니다. 게의 특유의 감칠맛이 국물에 고농축으로 녹아든 속이 풀리는 맛입니다. 개인적으론 국물은 돌게탕, 게의 살과 내장의 맛은 꽃게탕, 그리고 단짠의 양념맛과 고소한 LA갈비는 여기뿐만 아니라 어지간하면 어디든 맛이 좋습니다. 소주가 정말 잘 들어가는 돌게탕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용호동에 위치한 국밥집입니다. 외관을 보는 순간 그동안 숨죽여 있던 핑크색 간이 뛰기 시작했고 메뉴판을 보는 순간 심장이 요동을 쳤습니다. 소주 2,500원, 돼지국밥 4,000원, 수육 10,000원이라는 놀라운 가성비에 메뉴판을 보고 또 봤습니다. 야동보다 더 많이 봤습니다. 시판 쌈장이 아닌 사장님 손맛이 들어간 정성의 쌈장, 피를 맑게 자신있게 바로 무쳐낸 신선해 보이는 부추무침, 오랜 시간 사골을 끓여낸 뽀얀 국물이며 아주 구수한 맛을 내주었으며 얇게 썬 살코기 부분의 돼지고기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가장 맛있는 돼지국밥은 아니지만 4,000원으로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감사한 돼지국밥임에는 틀림이 없었습니다. 야들야들 잘 삶아낸 고소한 수육도 소주 안주로 아주 훌륭했습니다. 오랫동안 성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번째는 부평동에 위치한 섬진강 재첩국입니다. 이곳은 부산에 사시는 구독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술을 많이 마신 다음날 아침에 해장을 하기 위해 살기 위해 방문을 했습니다. 재첩국 비빔밥을 주문했는데 하동에서 직송한 재첩으로 만든 부추 띄운 맑은 재첩국, 재첩 비빔밥, 그리고 정말 맛깔난 고등어조림, 잡채, 떡볶이 등등 메인의 구성 외에도 찬도 아주 근사하게 잘 나왔습니다. 전날 술을 많이 마셔서 재첩 비빔밥엔 큰 임팩트는 없었지만 아주 시원한 재첩국은 전날 음주로 인한 내상을 빠르게 치료해 주었고 특히나 고등어조림은 전문점 못지않은 맛을 내주었습니다. 칼칼한 빨간 국물의 해장을 더 선호하지만 이렇게 맑고 깨끗한 국물의 해장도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감사히 잘 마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반여동에 위치한 새총횟집이며 사장님께서 새총을 무지하게 잘 쏘신다고 합니다. 1인 3만원 메뉴로 주문을 했습니다. 기본 안주는 딱히 대단한 건 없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손이 가는 술안주였습니다. 그리고 미역국이 아주 진하고 묵직한 게 상당히 맛이 좋았습니다. 이날은 참가자미, 감성돔, 쥐치가 나왔으며 구성은 방문 시점에 따라 금액에 따라 달라지니 가볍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가자미는 뼈째 길게 썰어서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좋고 씹을수록 올라오는 고소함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줄가자미는 비싸서 먹기 힘드니 참가자미로 하위 만족을 누렸습니다. 감성돔은 아주 찰떡 같은 식감이 좋았고 생선회의 진한 풍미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쥐치는 꼬들꼬들한 식감을 내주며 은은한 단맛이 좋았습니다. 쥐치는 개인적으로는 회보다는 조림을 더 좋아합니다. 마무리로 진해 보이는 맑은 탕은 따로 제피가루 청해서 먹었지만 다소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아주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꽃을 든 남자 접니다. 벚꽃이 피어서 3분간 벚꽃 구경을 하고 왔습니다. 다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온천장에 위치한 미미루 중식당입니다. 서울을 벗어나 다른 지역을 가면 중국집이 가장 궁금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들리고 있는데 이곳 미미루는 이 근방에서 백객도와 더불어 괜찮다는 평이 많아서 방문을 했습니다. 짜장면은 일단 소스가 묽지 않고 묵직하고 뻑뻑해서 진한 맛을 내주어서 좋았습니다. 거기에 역시 부산답게 달걀 후라이가 올라가고 오이채도 너무 좋았습니다. 다만 새우는 뭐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볶음밥도 밥알 하나하나 코팅이 잘 되어 있고 질지 않고 고슬고슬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고소한 본연의 맛이 괜찮아서 짜장 소스와 비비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다음엔 한가한 시간에 방문을 해서 요리에 소주를 한 잔 마셔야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자갈치 시장에 위치한 할매집입니다. 10,000원 후반에서 20,000원이 넘는 고등어 파스타와는 비교 불가 가성비를 느낄 수 있는 고등어구이 백반을 감사한 가격 5,000원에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가격임에도 고등어를 계속해서 더 내어주시는 따스한 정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연탄불을 이용해 철판에 구워진 고등어는 기름기가 흐르고 짭짤하면서 고등어 특유의 풍미가 가득했습니다. 개인차에 따라 다소 짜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허용 범위 내에서 짜면 밥을 더 먹으면 됩니다. 싱거우면 찬을 더 먹으면 소주도 착한 가격 3,000원에 마실 수 있는데 손님이 많아서 반주로 식사 시간에 맞춰서 마셨습니다. 쉬고 일하면 더 힘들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간을 쉼없이 계속해서 돌려야 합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아주 아주 맛있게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오랫동안 성업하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이번에도 감사하게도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동대신동에 위치한 흑산도 횟집입니다. 부산역에서 가까워서 소주 여행의 시작이나 마무리로 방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방어철에 방문해서 5만원 방어회에 소주를 마셨지만 특별히 원하는 어종이 없으면 모듬의 소자가 가성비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기본찬의 구성도 술 마시기엔 괜찮았고 대방어 회의 맛도 좋고 양도 넉넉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매력적인 제피향 은은히 퍼지면서 칼칼함과 진한 매운탕도 다시금 소주를 불렀습니다. 지금은 방어철이 지났기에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본전 돼지국밥입니다. 일단 여기서는 메뉴판에는 없는 10,000원짜리 맛배기 수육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와, 이 촉촉함. 이게 방문 시점에 따라 편차가 있겠지만 이날 수육은 아주 촉촉한 게 퀄리티가 정말 훌륭했습니다. 아주 부들부들하면서 입안에 사르르 녹아드는 고소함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 부산으로 달려가서 수육에 소주 2병 마시고 싶습니다. 국밥의 완성은 김치나 깍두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김치는 짠맛이 너무 도드라져서 제 입에는 잘 안 맞았습니다. 진하게 끓여낸 돼지국밥 자체의 맛도 괜찮았지만 이곳 본점은 저에게는 수육이 가장 강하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기차 타기 전에 먹었는데 서울까지 아주 든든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10번째는 광안리에 위치한 바로 해장입니다. 이 근방에 아주 유명한 돈가스집인 톤쇼우와 함께 묶어서 방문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톤쇼우를 못 가봤습니다. 해장국 한 그릇 가격은 9,000원으로 다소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뚝배기 가득 소고기의 내용물을 보면 납득 가능한 가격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소갈비살, 머릿고기, 사태, 내포류, 선지가 정말 가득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진한 육향과 구수한 국물의 맛이 서울의 어머니 대성집과 살짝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밥은 토렴에서 나오고 입에 쩍 붙는 국물을 떠먹으며 단전 깊숙한 곳부터 올라오는 아저씨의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고기도 잡내는 안 느껴지고 아주 고소함을 가득히 가지고 있었고 내장은 풍미가 좋아서 맛을 한층 더 화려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주 근사한 해장국이었습니다. 다만 김치는 양념이 뭔가 미끄덩거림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입에 잘 맞지는 않았습니다. 감사히 잘 마시고 저는 살아났습니다. 11번째는 동래 명륜동에 위치한 원조 조박낙지입니다. TV에 나온 곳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곳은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왔지만 개인적으로 방문 때마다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서면 쪽 진짜 원조라는 낙곱새는 아직 안 가봤고 부산에서도 4곳 정도에서만 맛을 봐서 이곳이 가장 맛있는 낙곱새는 아니겠지만 제가 맛본 곳 중에서는 가장 입에 잘 맞아서 가끔 방문하고 있습니다. 낙지, 곱창, 새우가 들어간 낙곱새를 주문했습니다. 자작하게 한 소끔 끓인 후 맛을 보면 적당한 매콤함과 단맛이 느껴지면서 입에 쩍 붙는 감칠맛이 가득합니다. 뜨끈한 흰쌀밥이 큰 대접에 나오는데 쓱쓱 비벼서 먹으면 톡톡 터지는 새우, 고소함 가득한 대창, 쫄깃한 낙지의 식감과 맛을 가득가득 느껴볼 수 있습니다. 밥 안주에 소주는 옳습니다. 아주 맛있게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12번째는 안락동에 위치한 퇴근길 자연산 전문 횟집입니다. 이날은 2인 6만원 메뉴로 게르치, 왕우럭, 도다리의 구성이었습니다. 2인 구성임에도 양이 상당히 넉넉하고 회 맛도 하나하나 아주 근사했습니다. 구성은 방문 시점과 메뉴 금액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곳은 2인 기준으로 4만원, 5만원, 6만원, 8만원의 메뉴가 있는데 조만간 다시 방문해서 4만원 아니면 8만원 메뉴를 먹어보고 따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술이 취해 방문해서 영상이 별로 없습니다. 회 양도 많았고 맛있고 기본찬도 소주 마시기 괜찮고 마무리 매운탕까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13번째는 남산동에 위치한 구포촌 국수입니다. 단순히 멸치국수가 5,000원이면 다소 비싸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곳의 육수를 마셔보면 충분히 납득이 가능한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3년 전 숙취까지 말끔하게 치유해주는 이곳의 진하고 진한 멸치 육수는 정말로 대단했습니다. 부산에서 소주로 인한 깊은 내상을 입으셨다면 이곳의 명품 멸치 육수를 추천해드립니다. 14번째는 기장군에 위치한 노들강변입니다. 이곳은 촌닭 양념구이라는 닭전이라는 다소 생소한 음식을 내는 식당으로 그 맛이 너무 궁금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닭을 눌러서 파전의 모양으로 내는데 단짠단짠한 양념이 약간 교촌 간장치킨 맛과 비슷했고 거기에 알싸하고 달달한 다진 마늘이 올라가 있습니다. 바싹 구워진 겉면은 약간의 바삭함도 있었고 속살은 촉촉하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반드시 또 가야지라는 마음은 없지만 한 번은 가볼만한 것 같습니다. 15번째는 연산동에 위치한 미도입니다. 닭똥집 5,000원, 어묵탕 6,000원, 도토리묵 5,000원, 소주 3,000원입니다. 대단한 맛을 찾기보다는 가볍게 한잔하고 싶을 때 아니면 막차에 들러서 모자란 술 마시기 좋았습니다. 가성비가 참 좋았습니다. 16번째는 거제동에 위치한 대박분식입니다. 여기 가격을 보면 왜 상호가 대박분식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전구지 찌짐, 떡볶이, 라면 3,000원, 김밥, 어묵 2,000원입니다. 분식에 소주는 사랑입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맛은 절대 저렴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맛있고 안주로 아주 훌륭했습니다. 이런 착한 식당은 오랫동안 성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